안녕하세요. 블록체인 기반 dApp 개발 강의를 맡은 이정주입니다. 네. 저번 시간까지 이더리움까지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블록체인부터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까지 좀 간략하게 deep하진 않지만 어, 개념을 좀 짚고 넘어갔습니다. 사실 좀 중요하다고 싶은 개념들을 좀 짚었는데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런 것들을 어, 왜 해야 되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지만 저는 원론적으로 좀 그러한 부분들을 알고 이제 dApp을 개발하는 입장, 어, 뭐 어플리케이션 개발자들도 좀 어느 정도 알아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그러한 부분들의 욕심도 있고 또 앞으로 뭐 블록체인 이제 뭐 개발을 이제 앞으로 솔리디티 환경, 뭐 이더리움 환경에서 솔리디티로 할 거지만 좀 간혹 가다가 뭐 스티밋도 뭐 만약에 어, 시-, 기회가 된다면 좀 공유도 해주고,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좀 많은 것들, 뭐 sharding이나 또 플라즈마나 뭐 캐스퍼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좀 간략하게 좀 공유 좀 드리고 싶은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면은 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이제 앞으로 어떠한 것들을 할 거냐면요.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현재 맥 환경입니다. 사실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은 윈도우 환경도 있으실 테고 맥을 저처럼 이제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러한 환경이 좀 틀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이 이더리움을 이제 기반으로 뭐 dApp 개발을 할 때 문제점들이 많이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작년부터 지금도 굉장히 많은 강의들도 저 나름대로 또 듣고 있고 하지만 굉장히 이 강의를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은, 어, 오류도 많고 솔리디티가 지금 영 점 사 점 이사 버전이 나왔는데요. 그 예전에 있던 그 뭐 function이 갑자기 안 되거나 뭐 이러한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해서, 어, 강사 입장에서 굉장히, 어, 좀 많이 어려운 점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혹, 혹여나 제가 이 녹화한 시점에서 실행은 뭐 다, 어, 검증을 할 거지만 나중에 이제 들어, 들으셨을 때 만약에 뭐가 안 된다라고 하셨을 때는 이제 제 이메일로 좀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어, 빠르진 않지만 최대한 성심성의껏, 어, 빨리, 어, 뭐 이렇게 할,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저희가 이 geth라는 게 있어요. 저는 미리 이 예전부터 이제 공부를 해왔던 터라서 이 geth의 버전도 지금 현재 일 점 팔 점대로 올라갔고요.
어, 지금 저희가 실습하는 환경은 일 점 칠삼 버전으로 좀 stable한 버전으로 좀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geth를 어, mainnet이라고 해서 이더가 시, 이더리움이 화폐가 실제로 교환이 어, 정말 진짜 현물 가치가 있는 그런 어, 교환이 되는 그런 이더리움 환경에서 하는, 할 건 아니고요. 어, private network라고 해서 제가 single node가 돼서 어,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을 좀 붙인 거고요. 실제로 실행을 하게 되면은 어, 자바스크립트 콘솔 화면이 나옵니다. 어, 일단은 자바스크립트 콘솔 화면이 나오고 이제 로그를 제가 이제 출력을 어, 했는데요. 잠깐만요. 어, 네, 여기서 음, 네. 그래서 어, 방금 이제 뭐 다시 실행을 해보면요. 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네, 다시 실행을 해보면 이제 뭔가 블록체인이 뭐 start 피투피 networking 하면서 어, 에이치티티피 R 뭐 포트가 이제 팔오사오 포트로 또 열리게 돼 있어요. 이게 JSON 알피씨로 저희가 Solidity를 deploy 하거나 transaction을 발생시킬 때 어떤 통로 역할을 하시, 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실습을 진행을 할 때 어, 여기 초반에는 제가 이제 구상을 하는 거는 이 콘솔 화면에서 일단은 뭐 프로그램을 뭐 이더를 한번 송금을 해볼 거고요. 일단은 account를 만들고 현재 제가 두 개의 account를 만들었네요. 이 두 개의 account에서 이제 이 그 잠시만요. Get balance ether account 영 번째 하면은 이제 어 이백오십오 이던가요? 요게 아마 wei로 되어 있어서요. Wei로 되어 있는 거를 만약에 어, 다시 이더로 화, 어, 바꾸려면 단위를 영 번째를 이더로 바꾸겠다. From 네 하면은 네, 어, 네, 죄송합니다. 요게 아니라 ether get balance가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은 이백오십오 이더를 이제 코인베이스, 이더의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라는 뜻은 이 노드에서 만약에 채굴을 하게 되면은 miner start를 하게 되면은 이제 채굴이 이제 되죠. 어, 나, 마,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 낮아서 굉장히 빨리 채굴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채굴을 많이 멈추고 다시 음, 보면은 삼백 이더로 이제 어, 됐죠. 현재 첫 번째 어, 인덱스 영 번째 이 코인베이스가 어, 마이닝을 하게 되면은 보-, 이제 그 지갑 주소예요. 코인베이스에 저장이 되게 돼 있어요. 결국에는 블록 하나를 채굴을 하면은 보상을 받게 돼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받는 어, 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더를 전송하는 거하고 transaction을 발생시키고 마이닝을 하는 거 첫 번째로 하고요. 어, 다, 뭐, 그 다음에 저희가 어, 브라우저 환경에서 음, 어, 그리고 참고적으로 제가 이제 여기에 계속 소스들을 현재는 계속 올리고 있어요. 아마 강의를 이제 끝내고 아마 이 강의가 올라가는 시점에 이 안에 많은 이제 document나 어, 그런 것들이 올라갈 텐데요. 어, 네, 그거를 좀 참고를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은 제가 브라우저에서 Solidity, 네, 이제 그 Remix를 이제 활용을 해서 개발을 할 건데, 일단은 잠깐 이 Remix를 설명을 드리자면요. 어, 현재 이 Remix를 이더리움 재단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고, 지금 Solidity 버전이 영 점 사 점 이사 버전이 나왔네요. 이게 최신 버전인 것 같고요. 어, 좀 바뀌었어요. 뭐 영 점 사 점 초반대 그 마이너 버전에서 좀 뭐 예를 들어서 이벤트를 실행할 때 emit이 뭐 붙거나 안 붙거나 이걸 워닝으로 처리를 하거나 어, 좀 조금씩 바뀌었, 바뀌었어요. 그리고 constructor도 좀 바뀌었고요. 그래서 여기를 활용을 할 텐데요. 아니면은 제가 이제 뭐 요것도 이제 로컬에서 어, Remix를 돌릴 수 있도록 컴파일을 해놓은 버전이 있는데, 요런 뭐 지금 파일이죠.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실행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네, 일단은 가장 먼저 프로그램 language를 할 때마다 아, 항상 나오는 Hello World를 찍어보기. 네, 요거를 한번 좀 한번 돌려보고 환경 설치하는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일단은 어, Hello World라는 contract에 대한 문법은 나중에 설명드릴 테니까요. 뭐 일단은 요거에 대한 의미들은 이제 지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이 function하고 이런 구조를 보시면은 딱 느낌이 자바스크립트 느낌이 나시죠? 네, 굉장히 유사합니다. 근데 이제 차이점은 좀 존재는 합니다. 그래서 좀 어, 차이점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run이라는 탭에 가보시면은 이제 environment가 있고 account가 있고 gas limit이 있고 value가 있어요. 현재는 environment는 자바스, 어, 자바스크립트 브이엠 환경이 있고요. 그냥 이 자체로 deploy가 되고 아, 서버 없이도 이 브라우저 안에서 그냥 virtual machine에다가 어, 올리는 환경이고요. 그리고 어, 왜, 저희가 지금 사용, 사용을 이제 geth로 붙일 거는 지금 geth를 제가 실행을 했잖아요. 이 geth가 팔오사오 포트가 지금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제 아까 여기 팔오사오 포트가 오픈이 되어 있죠. 여기에다가 접속을 한번 시켜 볼게요. 그래서 어, 네. 그래서 팔오사오가 기본적으로 디폴트 포트고 오, 네, 접속을 하면은 계정이 이제 두 개가 나올 거예요. 이게 좀 약간 버그가 있는데요. 지금 네 개가 보이시죠? 이게 실제로 두 개, 어, 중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두 개인데 어, 네 개가 보이고 있는 거고요. 첫 번째 코인베이스에서 아까 삼백 이더 보이시죠? 아, 코인, 제가 채굴한 코인베이스에 이제 지갑에 들어있는 이더는 삼백 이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놈의 account로 어, 이 hello world라고 짠 이제 contract를 이제 deploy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레믹스가 굉장히 강력한 게 컴파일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warning도 나오죠. 친절하게 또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constructor가 업, 뭐 지금 네, 신규 deprecated가 됐네요. define 어, constructor as function이 이제 contract가 same name으로 하는 게 이제 deprecate가 됐다. 예전 버전에서. 어, 그래서 constructor로 써, 어, 써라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영 점 이 점 이삼, 뭐 사, 이삼이라고 하고 이, 이, 이 내용을 constructor라고 네, 하면은 네, 요거는 좀 나중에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실행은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네, 요렇게 네, function을 빼라는 거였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deploy를 해볼게요. 이제 맨 처음에 이 constructor에서 string으로 이제 greeting이라는 걸 받게 되는데요. 어, 뭐 hi 뭐 double j 해서 deploy를 해보면은 어, creation 해서 authentication need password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네, 여기 지금 제가 geth에서 첫 번째 contract 어, 그 계정으로 했을 때 계정이 잠겨 있어요. 그래서 어, pers, 어, 계정을 일단 풀고 deploy를 해보겠습니다. Personal unlock account be the account 영 번째를 unlock을 시켜줄게. 잠깐. 그래서 어, 패스워드는 테스트 일이었나? 네, 잠시만요. 다시 음, 테스트 다시 이거 복사를 해서 여기다 놓고 저기 네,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잠시만요. 다시 그래서 테스트 네, 테스트 일이었네요. Private key가. 그래서 이렇게 푸시고 다시 제가 I double J deploy 하면은 네, pending이 되죠. 이 pending이 되고 처리가 안 될 거예요. 왜냐면은 이 그 피오더블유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프로그램을 하나 올리는 게 결국에는 transaction을 발생시키고 이거를 처리하는 것들은 결국에는 노드들이 이제 mining 행위를 하면서 하는데 지금 어, mining 상태가 어, 지금 결국에는 stop된 상태예요. 그래서 어, miner를 만약에 스타트를 해주면은 어, 일단은 pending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해볼게요. Pending 해서 transactions 하면은 어, 네, the pending transaction이었나요? 네, pending transactions. 네, 지금 제가 이 deploy 하려고 했던 그 transaction에 대한 것들에 대한 내용이 pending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pending 되어 있다는 거는 지금 대기 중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제가 mining을 하게 되면은 start 하게 되면은 네, 방금 이제 생성이 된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밑에 deploy contract로 이 해당되는 주소와 함께 예, 여기 보시면은 네, 해당되는 주소와 함께 이제 다시 pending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면 없죠. 네, 이게 이제 블록체인에 기록이 된 거예요. 다시 mining을 어, stop을 할게요.
네, 하고 네, 구조를 보면은 여기 set greeting이라고 빨간색이 있죠. 이거는 결국에는 가스를 지, 가스라는 개념 아시죠? 수, 수수료를 이제 지불을 해야 된다는 건데 블록체인의 어떠한 상태값에 그리고 어떠한 변, 어, 어떠한 그 어, 저장소에 뭔가를 기록을 변경을 하거나 기록을 함으로써 어, 이제 뭔가 state를 변경을 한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가스 비용이 들고 방금처럼 이제 transaction 처리를 할 때 뭔가 pending이 되거나 mining 행위를 통해서 기록이 되는 거고, 단순하게 이 파란색은 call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값을 그냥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아까 생성자에다가 greeting이라는 그 string 값을 넣은 것들을 greeting이라는 이제 변수 요, 여기 이 변수에서 그냥 갖고 온 거고요. 이 밑에 있는 say function을 통해서도 네, 이 greeting을 출력을 return을 받아서 출력을 해줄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고요. 제가 만약에 어, 그리, set greeting에서 이 hi 더블유제이를 바꿔볼게요. 그래서 string 값이고 hi hi every every, everyone, 네, everyone 해볼게요. 그래서 set greeting을 하면 다시 pending 되어 있죠. 제가 mining을 다시 켜볼게요. 여기서 miner start 하면은 다시 처리가 됐어요. 다시 stop을 해놓고 어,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저번에 말씀드렸던 recei, receipt예요. 이 receipt를 보시면은 이제 value가 어, 이더를 얼마를 송금을 했냐, 그리고 어, decode input을 보시면은 어, hi everyone이라는 걸 제가 넣었고요. 제 로그를 여기서 뭐 또 볼 수도 있고 어, 가스가 얼마나 들었는지 삼만 삼천사백팔십오 가스가 지금 소모가 됐네요. 이 transaction을 실행을 하면서. 그래서 어, 다시 greeting으로 이거는 결국엔 transaction이 필요 없는 거니까 보시면은 hi everyone이라고 이제 바뀌신 걸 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Hello World를 간단하게 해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결국 어, 좀 더 deep하게 들어갈 건데요. Syntax 먼저 설명드리고 이제 최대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예제는 아이씨오, 뭐 이제 아이씨오가 요즘 많이 화두가 되고 있죠. 물론 굉장히 좀 부정적인 면도 많지만 이 토큰에 대해서 이알씨 이십 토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고, 그거를 실제로 발행을 해서 아, 아, crowd sale을 해보는 contract를 어, 실습으로 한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문법을 하면서 어, 문법을 할 때 가장 좋은 예, 여러분들한테 쉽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Crypto Zombie라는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어, 제가 정리를 해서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와닿게 어, 문법 딱딱하지 않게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이제 결과물들도 어, 좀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좀 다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환경이 다르다 보니까 어, 지금 제, 저는 사실 맥에서 강의를 하면 굉장히 편할 거는 같은데 그래도 윈도우 사용자도 있다고, 어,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파일을 만들었어요. 어, 어, 여기 보시면은 네, 블록체인 이제 실습을 위한 가상 이미지 적용법이라고 해서 GitHub에다 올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현재 docs에다가 아, 아직 안, 안 올라갔네요. 잠깐만요. GitHub에다가 제가 네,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블록체인 네, git, 어, add 해서 예, commit docs 네, 하고 git pull 해서 아, git push죠. 네, push를 해서 네, 올렸고 계속 이제 업데이트를 하는데 최종 지금 현재 있는 강의 어, 강의에서는 요거밖에 안 올라왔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보는 시점에는 굉장히 많은 이제 reference들이 올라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미지를 이미지, 예, 블록체인 실습을 위한 가상화 이미지를 이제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문서로 이제 정리를 했는데요. 이제 VirtualBox를 이제 다운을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Docker로 할까 좀 생각을 했었는데 이 Docker로 또 하려면 Docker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어야 돼서 이 Docker로 geth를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 VirtualBox로 이제 일반적인 브이엠웨어를 통해서 아, 리눅스 어, Ubuntu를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에스는 Ubuntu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지유아이가 있는. 그래서 오브이에이로 제가 이미지를 만든 거는 기본적인 이제 라이브러리나 geth나 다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 그거를 다운을 받으시려면 여기 구글 드라이브로 이 주소로 들어가셔서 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보시면은 여기 네, 오브이에이 파일이 있죠. 한 오 기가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좀 인터넷이 좀 빠른 환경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다운로드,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오 점 사 기가의 그 파일이 있는데 요거 다운을 받으셔서 어, 기본적으로 윈도우 사용자 환경에서 제가 어, 이렇게 어, 어, 매뉴얼을 만든 거고요. 예, 가상 시스템 가져오기라고 있는데요. 파일에서 이제 import, 저, 예, 영어로 되어 있어서 그래서 import alias라고 해서 가져오기를 눌러서 현재 그 이 블록체인 오브이라는 거를 오픈을 하시면은 여기 좌측에 이제 이렇게 블록체인이라고 생깁니다. 네, 요거를 이제 실제로 들어가시면은 네, 이제 실행이 되고요. 네, 우분투가 실행이 되고 네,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좀 사양이 좀 된, 컴퓨터 사양이 되시는 분들은 이 세팅에서 좀 리소스 같은 것들을 늘려서 사용을 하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제가 사전에 좀 사용을 해보니까 아, 좀 답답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도 이러한 환경을 좀 맞추는 게 저는 중요할 거라고 강의를 할 때는 생각을 해서요. 일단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가 다 깔았어요. 그래서 Sublime Text라는 에디터 tool도 깔고요. 사실 아이디이 tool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사실 Solidity를 본격적으로 하기 할 수 있는 그런 본격적인 tool, 좀 잘 지원해준 tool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Remix로 여기서도 뭐 할 거지만 네, 여기서 이제 요 이러한 것들을 좀 같이 사용을 하고 기본적으로 패스워드는 root라든지 이제 다 일이삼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뉴얼에도 적었지만 일이삼사니까요. 좀 보시면서 계속 패스워드를 묻는다 하면 일이삼사로 쳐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geth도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더리움라고 제가 네, 이더리움이라고 폴더를 만들었는데 여기에 Golang하고 그 다음에 go ethereum하고 Remix하고 또 workspace하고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서 좀 실습을 하시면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환경 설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 제가 좀 이제 본격적으로 어, Solidity를 좀 문법을 들어가도록 해볼게요. 일단 문법을 들어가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go ethereum에서 이더 송금하고 어, 뭐 transaction 처리하고 아까 방금 해봤지만 좀 더 어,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